봄 도다리, 여름 민어, 가을 전어, 겨울 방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각각 한 계절을 대표할 만큼 영양가가 뛰어나고 맛이 좋기로 유명한 생선인데, 이번 영상에서는 여름 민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여름을 대표하는 제철 음식이자 보양식으로도 잘 알려진 민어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한다. 민어는 민어과 민어속에 속하는 바닷물고기로 민해, 보굴치, 어스레기 등으로 불리기도 한다. 몸길이 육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까지 자라는 대형 어종으로 어패류와 다모류, 갑각류 등을 잡아먹는 육식성 어종이며 우리나라의 서해와 남해를 비롯한 일본 연근해와 동중국해까지 널리 분포하고 있다. 같은 민어과 어종인 참조기와 마찬가지로 부레를 이용해서 마치 개구리처럼 울음소리를 내는 것으로 유명한데, 물에서 건져 올렸을 때는 물론 바닷속에서 떼지어 다니고 있을 때 막대기를 물속에 꽂고 귀를 대보면 부욱부욱거리는 민어 울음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한다. 참조기와 청어와 더불어서 민어는 조선시대까지만 하더라도 매우 흔한 생선 중 하나였다고 한다. 민어의 이름에 대한 기원 중 하나로 과거 백성들이 널리 먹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물고기란 뜻인 백성민자를 사용했다는 썰이 있는데, 이는 잘못된 얘기이다. 조선 후기 백과사전으로 알려진 오주연문 장전상고에 따르면 민어의 원래 이름은 중국에서 사용하던 이름을 그대로 가져와 참조기 면자와 물고기어를 사용한 면어라고 불렀다고 한다. 그런데 참조기 면이라는 한자가 획수가 많아서 사용하기 어려운 한자였던지라 발음의 편의성을 위해 면이라는 발음과 비슷하면서 획수가 적고 쉬운 한자였던 백성민자를 사용하게 되었고, 곧이어 민어라는 이름으로 굳어지게 되었다고 한다. 다만 백성들이 널리 먹어서 백성민자를 사용했다는 오해가 생길 정도로 조선시대에 민어 개체수가 많았던 것은 사실이고, 현대에 이르러 여름 보양식으로 널리 사랑받고 있는 것을 보면 국민 생선이나 서민들의 물고기란 별명도 어느 정도 일리 있는 표현임은 틀림이 없는 것 같다. 영상 시작 부분에서 언급했듯 민어는 여름 제철 음식으로 유명한 편인데, 이는 민어의 산란기와 매우 깊은 관련이 있다. 생선에게 있어서 제철이라 함은 산란을 위해 지방을 축적하는 시기부터 산란이 거의 임박한 시점까지를 의미하는데, 민어의 산란기는 여름이 한참인 팔월에서 구월 사이이고 지방을 축적하는 시기는 여름이 시작하는 유월에서 칠월까지이다. 공교롭게도 여름이 한창인 칠월에서 팔월 사이는 전 국민이 보양식을 찾는 복날이 겹쳐 있으므로 산란기를 맞은 민어의 컨디션과 시기적인 특수성이 맞물려서 여름하면 민어, 민어하면 여름이라는 제철 음식이란 수식어가 붙게 된 것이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은 민어가 산란을 시작하는 팔월부터 이미 알을 낳아버리고 맛이 떨어져버린 민어가 점차 늘어나게 되므로 정말 제대로 된 여름 민어를 즐기고 싶다면 민어가 산란을 시작하기 전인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한다. 또한 민어는 추운 겨울이 다가오면 따뜻한 남쪽 바다로 내려가서 월동을 하게 되는데, 이때 월동을 위해서 지방을 축적하게 되므로 산란기를 앞둔 여름 민어 못지않게 겨울 민어의 맛 또한 매우 맛있고 영양가가 있다고 한다. 민어는 음식으로 요리되는 것 외에도 천연 접착제인 아교로 만들어지기도 한다. 천연 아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동물의 가죽이나 뼈를 원료로 한 것과 물고기의 부레를 원료로 한 것으로 후자의 경우 어교 또는 부레풀이라고도 한다.
일반적으로 생선의 부레는 끈끈한 젤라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민어의 경우 부레의 크기가 크고 젤라틴 함유량이 높아 민어의 부레로 어교를 만들게 되면 매우 뛰어난 접착력을 자랑한다고 한다. 예부터 전라도 지방에서 불려온 강강술래의 구절에는 이풀 저풀 다 들러도 민의 풀 따로 없네 라는 부분이 있을 정도로 민어로 만든 어교를 최고로 쳤다고 한다. 때문에 나전칠기를 비롯한 고급스러운 가구 제품부터 우리나라의 전통 활이자 뛰어난 인장력으로도 유명한 각궁을 만드는 재료로 사용되기도 하였으며, 바다 건너 일본에서는 민어로 만든 어교를 니카와라고 부르며 천연 재료로 만드는 접착제 중에선 최고 좋은 것으로 취급했다고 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혹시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았지만 여러분이 알고 계신 흥미로운 민어 이야기나 궁금하신 영상 주제가 있으시다면 덧글로 남겨 공유해주세요. 이상 친절한 설명충 푸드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